안녕하세요. 심손자매입니다. 작년에 혹시 영상 보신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크리스마스에 크라프트 느낌 나는 햄버거 박스에다가 스콘을 포장을 했었는데요. 올해는 한번 가을 끝자락 느낌이 나는 음식 포장, 도시락 뭐 아니면은 저는 고구마빵을 구웠는데 그런 거를 이런 펄프 용기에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 가위, 펀치, 이런 펀치 말고 일반 펀치도 괜찮습니다. 자칼, 직근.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혹시 보신 분들 모르겠는데 이 제가 새로운 글루펜을 샀어요. 그래서 이 금박 포일이랑 글루펜을 이용할 건데 이거는 꼭 없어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뭔가 특이한 종이입니다. 단풍 느낌의 이런 텍스처를 주려고 했는데 제가 을지로 나간 김에 인더페이퍼 그 두성 종이를 들려갖고 이 종이를 샀거든요. 빨간 종이가 약간 엔젤 클로스라고 그래서 가죽 느낌 비슷하고 아무튼 이런 광택이 살짝 돌면서 새빨간 이 색을 단풍 모양으로 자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또 하나는 녹색 종이는 타레지라고 합니다. 타레지 올리브 색상으로 가로 줄무늬가 특이한 텍스처가 있는 이걸로 할 건데 이 두 종이 타레지와 엔젤클로스 종이만 이용해서 한번 포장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띠지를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약 사 센티미터 정도로 맞춰서 길이는 이 사절지 그대로 쓰니까 삼십구 센티미터에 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길쭉하게 이렇게 길쭉하게 잘라줬으면 펄프 상자를 하나 꺼내서 대충 간격을 맞춰줄 겁니다. 최대한 조이게 해서 해보니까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겹치면은 띠지가 딱 맞게 되겠네요. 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지점에 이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겠습니다. 종이가 보면 앞뒷면이 있으니까 잘 구분해서 작업을 하시길 바랍니다. 뜨지 않도록 끝면에도 풀칠을 해도 되는데 저는 이 종이가 오돌토돌 해갖고 풀이 잘 안 붙더라고요. 여기 딱 맞게 이렇게 이걸 그대로 뒤집으면 사 점 오 센티미터 간격이 겹치는 띠지가 생깁니다. 이거를 여기다 한번 껴보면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가을 느낌이 나는 이런 단풍 모양을 장식을 해줄 건데, 이 단풍 모양은 제가 트레이싱지에 인쇄를 했습니다. 이거는 픽사베이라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참고를 했고요. 왜 단풍이 뻣뻣하지 않고 끝이 말려있기도 하고 바스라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가위질을 해서 이렇게 택을 만들 건데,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대충대충 해서 러프한 느낌으로 하셔도 되니까. 한 가지 유의할 거는 이렇게 곡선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가위를 이렇게 여러 번에 이렇게 나눠서 자르지 말고 한 번에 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곡선을 한 번에. 어차피 선 그렇게 달라도 티 안 나니까. 그러면 이런 이걸 좀 여러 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샀던 사인펜 형식이 아니라 꽉 누르면 잉, 어, 풀 양을 조절 가능한 이 글루펜을 샀어요. 여기다가 원하는 문구를 처음에는 하늘색으로 보이지만 마르면서 투명해집니다. 안녕 가을이 아니라 거의 굿바이 가을을 해야 되는 끝자락이지만 일반 펀치를 사용해도 되지만 저는 이렇게 직경이 작은 이렇게 줄기 양옆에 구멍까지 뚫어서 좀 잘 말려줄게요. 글루 풀이 마르는 동안 끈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루가 점점 투명해지는 게 보이죠? 완전히 투명해질 때까지. 로즈 색깔이 가을에 좀 잘 어울려서 이제 다 마른 데다가 금박을 입히겠습니다. 저는 요새 금박에 빠져서 금박으로 하지만 네임펜이나 아니면 프린트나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고구마빵을 넣은 이 펄프 도시락을 이렇게 준비한 띠지를 씌우고 매듭을 두 번 져줍니다. 매듭 푸는 거 어려울까봐 고민 안 하셔도 되는 게 어차피 도시락을 뺄 때 이 띠지를 통째로 빼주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까 뚫어준 두 개의 구멍 중에 하나는 이쪽에 빼어준 다음에 도시락, 펄프 도시락 포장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을 느낌 물씬 나는 도시락 포장을, 펄프 도시락 포장을 했습니다. 어, 제가 더보기란에 자세한 정보를 넣겠지만 너무 예뻐요. 리본이 없이도, 그리고 비싼 재료 없이도, 여기에 다양한, 저는 고구마빵을 넣었는데요. 다양한 음식을 넣어서 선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끝! 안녕! 아, 이게 종이가 정말 예쁘네요. 자세히 보이나요? 이 띠지는 가로선이 이렇게 쭉쭉쭉쭉 나 있고, 그리고 이거는 광택이 도는 이런 거에 이렇게 구겨지도 구겨진 맛.